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삼십삼 번인데 이제 고일 모의고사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문에서 다루는 인지라고 하는 그 과정, 인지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Cognition이죠. 고삼 때까지 굉장히 많이 다루어지는 어휘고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의미 꼭 알고 가셔야 돼서 제가 여기 밑에다가 정의를 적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떠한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여 암. 이게 바로 인지고요. 그런데 이런 영어 지문들에서 계속 cognition이라고 해서 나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심리 자극을 받아들이고 저장하며 인출하는, 알았지? 그러니까 심리 자극을 받아들여. 그래서 저장하고 인출을 해. 그럼 이게 무슨 소린가? 자, 봐봐. 그런 정신, 일련의 정신 과정인데 지각, 기억, 상상, 구상, 판단, 추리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한 넓은 의미의 지적 작용. 이게 바로 우리가 영어 지문에서 고삼 때까지 수능 때까지 계속해서 보는 cognition의 진짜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서 지금 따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읽어볼까요? Despite the cultural trope depicting emotions as the, as the opposite of rational thought. 자, 봐봐. 여기 cultural trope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요 단어도 굉장히 어려운데 선생님이 따로 설, 따로 이렇게 표시를 안 해놔서 정말 미안해요. Trope라고 하면은 진부한 상투적인 어구를 얘기합니다. 물론 비유적인이라는 말도 되기는 해요. 비유적 표현이라는 말도 되지만 이 비유하는 게 우리 뭐 그렇잖아. 애기 손은 고사리 손 이러면 너무 진부하잖아. 하도 많이 비유를 했어서, 그치? 그러니까 자, trope는 비유적 표현이라는 것 외에도 진부한 상투적 표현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과의 동의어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 stereotype, stereotype, 클리셰, 클리셰 되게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이것 또한, 이 클리셰 또한 진부적인 표현입니다. 어, 너무 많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컨벤션. 자, 이거 좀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이런 그 문화적인 진부한 표현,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라고 했습니다. 자, despite는 in spite of랑 같아서 뒤에 항상 명사 온다는 것도 기억하셔야겠죠. 그래서 근데 그 진부한 표현은 어떻게 하는 진부 표, 진부한 표현이냐면 depicting. 자, 지금 이렇게 현재 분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depict A as B. 그러면 A를 B로 묘사하다가 돼요. 알았지? 묘사하다라는 의미로서 depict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portraying, portraying이라던가 portray 하면 이것도 묘사하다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representing 이런 동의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뭐로 이제 설명을 하냐면 the opposite of rational thought, 이런 그 이성적인 사고의 반대로서 이 감정을 묘사하는 그런 문화적인 이런 상투어구 아니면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cognition, 인지는, 그래서 지금 하고 나서 인지는 하고 나서 대시가 이렇게 나왔죠. 이거 일단 괄호하고 인지는, 그래서 핵심 주어가 지금 단수니까 동사 이렇게 is 나왔습니다. 인지라고 하는 것은 actually a key building block of emotion. 이 감정의 구성 요소이다. 핵심 구성 요소이다. 핵심 구성 요소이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해되실까요? 근데 이 인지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what이 나왔는데 여기 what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가 되고요. 우리가 흔히 일컫는 것, 뭐로서 일컬어요? 바로 as thinking, 생각이라고 사고라고 일컫는 것. 바로 그 인지는 감정의 핵심 구성 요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이 emotion과 rational thought를 음, emotion과 rational thought를 반대로 생각을 하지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 인지라고 하는 것은 감정의, 인지는 이 rational thought랑 이제 일맥상통 하잖아요. 아까도 내가 정의를 내렸지만 지각, 기억, 상상, 구상, 판단, 추리 이런 걸 다 포함한다고 했잖아. 그런 rational thought의 이제 하나인 cognition, 그것을 다 아우르는 cognition은 이 emotion의 뭐라고요? 감정의 핵심 구성 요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평소에 생각했던 그런 어 이런 선입견을 확 깨주는 그런 문장입니다. 알았지? 그러니까 이성과 감정을 물과 기름처럼 반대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랬지만 사실은 이 생각, 인지라고 하는 것이 감정을 만드는 재료라고 했습니다. 자, 통념을 제시하고 그 통념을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글의 핵심 주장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주어 자리에 의주동 나왔습니다. 우리가 뭐 하는 방식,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의 환경의 상황에 대해서 circumstances라고 하면은 이거는 상황이죠. 우리의 상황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은 방식은 shapes, 형성합니다. 뭘? The emotions we experience. 우리가 경험하는, 자, 목적어 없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죠. 우리가 경험하는 그 감정을 형성합니다. Then, 그 다음에 those emotions, 그러한 감정들이 echo, 반향돼요. 어, 반향된다라고 하는 것은 반사돼서 울려 퍼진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 영향을 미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반향돼요. 이거는 반사해서 들리다. 결국에는 음, 다시 돌아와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의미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좀 잘 새겨두고 같이 어휘랑 암기해 두시면 상당히 도움될 겁니다. 자, 그러한 감정들은 다시 돌아와 영향을 미칩니다. Echo back to influence how we think. 그렇게 해서 자, 이거는 결과의 부사적 용법이에요. 그렇게 다시 돌아와 영향을 미치면서 how we think, 의주동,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또 영향을 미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감정을 이제 형성해. 어, 이것이 우리의 감정을 형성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감정은 무엇에 영향을 미쳐요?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되돌아오면서 한다는 것, 요 고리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결국엔 봐봐. 우리가 생각을 해. 비가 와. 이건 상황이지. 자, 비가 와요. 이건 상황이야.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 아, 데이트 망쳤네? 망쳤어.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봐. 그러면 감정이 일어나. 짜증나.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감, 짜증이 나니까 그 짜증나 하는 감정이 다시 영향을 미쳐서 어떻게 돼? 제가 지나가는 사람이 우산 든 것도 꼴 보기 싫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요, 요 감정, 요거 이제 이렇게 흐름 알겠죠? 그러니까 비가 와, 어, 데이트 망치겠네? 아, 짜증나. 그래서 제가 우산 든 것도 싫어. 이렇게 되는 이 감정의 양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if you walk into a test thinking you are bad at taking test. 당신이 시험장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시험을 보러 걸어 들어가요. 뭐라고 생각하면서 thinking you are bad at taking test. 아, 나 시험 못 보는데?
하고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시험을 보러 걸어 들어간다면, 자, 그래서 여기서 thinking은 뭐뭐 하면서라는 현재 분사구죠. 그죠? 그러면 your anxiety, 당신의 불안은 will be increased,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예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앞문장에 대한 구체적 예시가 지금 뒤에 for instance, for instance 문장입니다. 나 오늘 왜 이렇게 혀가 잘 안 풀리지? <laughs> 미안. Then you don't feel good. 그러면 당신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Your performance on the test. 그 시험에 대한 여러분의 그 결과에 대해서 기분이 좋지 않고 and that becomes, 그리고 그것은 becomes evidence. 근거가 됩니다. For continuing to think that you're bad at task, test taking. 그리고 무엇의 근거가 돼요? 계속하는 것의 근거가 됩니다. 자, 여기 for 다음에 지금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죠. for가 전치사니까 명사가 와야 돼서 뭘 계속하는 거야? Think that. 동사 목적어절. You are bad at test taking. 당신이 시험을 보는 것을 잘 못한다고 생각을 계속하는 거에 무엇이 된다? 증거가 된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실은 여기에 콤마하고 and 대시 which로, 콤마 which로도 바뀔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인지에서 감정으로 가는, 음, 앞에서는 인지에서 감정으로 갔고요. 그리고 요 then 문장에서는 감정에서 다시 인지로 가는 지금 그 악순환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재밌지, 여러분? 이거 항상 여러분들이 겪는 일이고요. 그냥, 그냥 이 성적, 이, 이 예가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여러분이 뭘 보고 기분이 안 좋아져서 그래서 어, 그 기분이 또 나의 인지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다시 또 감정이 생기고 이게 계속해서 흘러가게 됩니다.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in this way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서 얘기했던 요 두 문장을 얘기합니다. 그 구체적인 예시에서 나왔던 인지가 감정이 되고 감정이 다시 인지에 영향을 끼치는 이러한 방식으로 there's simply no pulling emotion and cognition apart. 자, 이렇게 감정과 인지는 이렇게 pull apart 하면 떼어놓다라는 뜻이에요. Pull apart.
분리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분리할 수가 없다. 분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there is no ing 하잖아요. 그럼 이거 여러분 앞으로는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음, 요거 이렇게 선생님이 영어식으로 해석할 수 있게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거 꼭 여러분 머릿속에다 새기시기 바랍니다. This bi-directionality of cognition and emotion까지 주어부가 되겠죠. 자, 이렇게 인지와 감정의 bi 하면은 두 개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방향성이에요. 그래서 양방향성이 됩니다. 이게 bi가 두 개의라는 의미거든요. 자, 이것과 같은 의미로 우리는 two way, two하고 하이픈하는 two way interaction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방향성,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은, 그래서 지금 핵심 주어가 단수니까 여기 이렇게 동사가 단수 동사 왔지요. Allows, 허락해 줍니다. 우리가 뭐 하도록 허락해 줘요? Us 다음에 목적 보어 to 부정사 나왔죠. To adjust difficult emotions. 어려운 감정들을 조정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뭐 함으로써? By changing the way we think. 그래서 지금 보면 the way하고 how하고 같이 못 쓰이는 건 알지요? 사실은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거나, 자, 이거는 관계 부사 대신 쓰이는 것으로서, 네, where 대신에도 쓰일 수 있고 when 대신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at이나 in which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것을 통째로 뭘로 바꿀 수 있어요? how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꿈으로써 그 어려운 감정들, 다루기 어려운 감정들이겠지, 그것을 조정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엇이? 이 양방향성. 감정과 인지의 양방향성이. 그러니까 둘이 얽혀 있다는 게, 감정과 인지가 얽혀 있다는 게, 그게 이제 바로 앞에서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희망의 근거다. 왜? 우리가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나쁜 감정을 이렇게 조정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생각을 바꾸잖아? 생각을 바꾸면 우리가 이런 다루기 어려운 감정을 이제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인지치료의 핵심이긴 하는데 인지치료까지 가면 여러분들 머리 뽀개질 테니까 얘기는 안 할게요. 그런데 이거 <laughs> 나중에 고삼 때 또 나올 거예요. 분명히 나올 겁니다. By thinking differently. 자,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어떻게 다르게 생각해? 지금 대시하고 나서 그 구체적인 예가 나오죠. I get nervous sometimes. Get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 와서 뭐 하게 되다, 뭐 느끼다. 나는 때때로 긴장하지만 but I'm still a good test taker. 나는 시험을 잘 보는 사람인걸. Or 아니면 that nervous feeling is just excitement and anticipation. 자, 이렇게 가, 저렇게 이제 그 긴장되는 느낌은 그냥 뭐일 뿐이야? Excitement and anticipation. 흥분과 기대이며 그것은 내가 그것을 느낀다는 것은 I'm ready. 내가 준비됐다는 거를 이제 의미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다르게 함으로써 you can work. 당신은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work가 타동사로 쓰였어요. 타동사로 쓰였다는 건 뒤에 목적어가 온다는 소리죠. 작동시키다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무엇 무엇을 작동시키다. 당신은 무엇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까? Those pathway to your advantage. To your advantage 하면은 원래는 to one's advantage에서 누구누구에게 유리하게예요. 근데 지금 your가 나왔으니까 너, 당신에게 유리해, 유리하게 그 경로들을, 그 경로들을 작동시킬 수 있다. 자, 여기 work의 의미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those pathway는 무슨 문장을 얘기하는, 무슨 어느 부분을 얘기하는 걸까요? 바로 앞에 나오는, 여기 요 앞에 나오는 this bidirectionality of cognition and emotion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인지와 감정의 연결 경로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those pathways예요. 선생님, 여기 단수인데 여기 복수잖아요. 이건 앞에 this bidirectionality of cognition and emotional, emotion은 그냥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을 얘기하는 거고 이 those pathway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여러 상황에서 쓰이는 그 양방향성을 다 통칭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수로 나온 것이라는 것, 이거 꼭 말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요 앞에 나왔던 요 it 있잖아요. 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로 앞에 나왔던 that nervous feeling을 얘기합니다. 알았지? 그리고 음, 또 얘기할 것. 여기 you라고 했는데 선생님, 이 you는 뭘까요? 그냥 일반적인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
그래서 이 육 번 문장에서 얘기하는 요 해결책, 어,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어려운 감정들을 조정하는 것, 알았지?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 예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이제 한 지문 다 읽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지문을 대할 때보다는 훨씬 더 잘 이해했으리라고 믿습니다. 선생님 진짜 애써서 설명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주제요는 항상 나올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이 문제 원래 빈칸으로 출제됐지만 다시 한번 빈칸으로 출제될 확률 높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와 순서, 그리고 어휘, 어법도 중요해요. 어휘 내가 진짜 동의어도 많이 얘기해줬잖아. 이제 반의어 얘기해줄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음, 빈칸 추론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나왔던 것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제 첫 번째 문장에 A key building blocks of emotions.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요. 첫 번째 문장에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은 이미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그쵸? In this way, there's simply no pulling emotions and cognition apart 라고 했는데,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강조 드리는 거고요. 자, 특히나 there's simply 빼고 다시 한번 no pulling 여기서부터 apart까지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니면 다른 표현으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다, 여섯 번째 문장. 여섯 번째 문장에 changing the way we think 이 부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음, 여섯 번째 문장에서 아, 여기 this bidirectionality of cognition and emotion 이 부분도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자, 봐봐. You can work those, those pathways to your advantage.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서 상당히 선생님이 빈칸으로 나올 게 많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 문장의 위치는 역시나 음, 요 bidirectionality. <laughs> 자, 여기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고요. 바로 그 앞에 in this way 이것 또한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순서가 나오겠는데요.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지막에 두 문장이 C가 되고요.
그리고 그 위에 두 문장 이 B가 되고 그리고 how 해서 또 두 문장이 A가 되면서 이렇게 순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opposite이라고 하는 어휘가 있었습니다. 이것의 반의어는 어떻게 될까요? 음, 여러분 여기서 나온 것과 완전히 반의어를 이룹니다. 바로 building blocks하고 opposite하고 지금 완전 반대 의미예요. 알겠지? 정반대와 구성 요소. 문맥상의 의미로 봤을 때 이 building block 혹은 component도 됩니다. 이게 이제 반의어, 반의어 관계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increased 같은 경우에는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아, 그렇지만 하자. increased 반대말 decreased도 되고, decreased도 되고, 아니면 reduced도 되고. 그 다음에 apart 하면은 분리된이잖아. 그치? apart, 분리된. 그래서 결합된으로 하면은 together, together 아니면 united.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adjust, 아까 조절하다였어요. 이것의 반의어는 neglect. 그리고 advantage는 disadvantage랑 반대말인 거. 그래서 to your advantage 하면 너에게 유리하게, to your disadvantage 하면 너에게 불리하게 이렇게도 쓰일 수 있습니다. 어법은요. 자, 앞에서부터 좀 차근차근 보잖아. 그러면 여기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던 이 동사랑 핵심 주어 좀 잘 차이가 있잖아. 중간에 대시, 대시절이 있으면서 그래서 단수 주어, 단수 동사 이렇게 나온 것 꼭 보셔야 되고요. trope 다음에 요 부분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사실 여기는 그냥 현재 분사가 아니라 which is가 생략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부분이라는 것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how we think에서 자, 의주동 나온 것 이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emotions that we experience 했을 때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것 꼭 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thinking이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현재 분사 구문인 것, 그 다음에 that becomes evidence라고 했을 때 이 부분 and 대시 콤마 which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에서는 아, 이거 네 번째 문장인가요? 지금 보면은 다섯 번째 문장이지. 어 여기서 pulling apart 요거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 문장에서는 여기 목적 보어 자리에 to adjust 나온 것, 그리고 요 the way가 사실은 the way that, the way in which도 되지만 the way that, the way in which 해가지고 얘네가 전체적으로 how로 바뀔 수 있는 것, the way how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마지막에는 별로 어려운 것은 없었습니다. 근데 이 work의 의미도 좀 잘 기억해 두시고 가세요. 무엇을 작동시키다 였습니다. 자, 그러면 주제문 말씀드릴게요.
인지, 생각과 감정은 통념과는 달리 분리 불가능하며 상호 양방향적으로 bidirectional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생각을 의식적으로 바꿈으로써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그래서 영어 제목 첫 번째로 The Bidirectional Loop, 양방향 고리, 콜론 하시고 어, How Thinking Shapes Feeling and Vice Versa. 생각이 어떻게 감정을 형성하는가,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두 번째로 Beyond the Trope, 상투 어구를 넘어서서, 비유 표현을 넘어서서 콜론하시고 Cognition as the key to adjusting emotions, 감정 조절의 열쇠로서의 인지. 그리고 마지막에 사실 선생님이 이거 어휘가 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냥 한번 해봤어요. Harness라고 하면은 활용하기입니다. 네, Harnessing the mind emotion pathway to your advantage. 어, 유리하게 그 마음, 감정 경로를 harness, 활용하기 이렇게 됩니다. 자, 강의를 좀 더 완벽하게 만들고 싶어서 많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것 내지는 익숙한 것만 들으지 마시고 아, 이거 좀 알아둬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는 꼭 더 촘촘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워크시트 풀면서 처음부터 맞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틀리면 고맙다, 내가 이거 공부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바꿔보시고 다시 한번 공부를 하시면 틀린 부분 다시 복습하시면 여러분 정말 실력 많이 오를 수 있습니다. 문제지를 꼭 맞으려고 하지 마세요. 틀려서 틀린 걸 분석하시는 게 진짜 공부입니다. 저는 삼십사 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